안녕하세요. 손뜨개 아지트입니다. 오늘은 한길긴뜨기 3코 넣어뜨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코의 모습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코의 모습 잘 보이시죠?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는 앞단의 코에 한길긴뜨기를 한 코에다 3개씩 넣어서 뜨는 방식입니다. 한 코에 한길긴뜨기를 한 코 완성을 합니다. 그리고 나서 같은 코 같은 위치에 한길긴뜨기를 두 코를 더 떠주시면 됩니다. 한길긴뜨기 한 코 더 뜨고 그 같은 위치에 한길긴뜨기를 한 코 더 떠줍니다. 자, 보시면 한 코에 한길긴뜨기가 한 코, 두 코, 세 코 이렇게 떠진 모습입니다. 한 번 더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옆에 코에다 한길긴뜨기를 세 코를 뜰 겁니다. 한길긴뜨기 한 코, 한길긴뜨기 두 코, 한길긴뜨기 세 코, 한길긴뜨기 세 코 넣어뜨기 방법입니다.